ICLC로 전 세계인들이 모인 송도 컨벤시아에서 다양한 박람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 박람회 한쪽에선 K-푸드인 한식을 널리 알리기 위한 송송송 푸드페어가 펼쳐져 눈길을 끌었습니다. 그 현장을 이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무채와 청각을 잘게 썰고 고춧가루와 찹쌀죽 그리고 각종 액젓을 넣어 손으로 비빕니다. 대한민국 식품명인 제38호 유정임 명인의 배추김치 만들기 시연이 한창입니다.
그 다음에 여기 새우젓, 요거는 북새우를 갈았어요. 이렇게 빨갛죠. 북새우를 좀 넣어주고요.
한켠에선 투호놀이와 윷놀이, 딱지치기하는 관람객들로 붐빕니다. 우리 전통 문화를 알리는 데엔 전통놀이만한 게 없습니다.
이제 푸드박람회 그냥 한다고 하니까 궁금해서 왔는데 그냥 전시해서 보는 것보다 이렇게 체험하니까 뭔가 더 재미도 있고 더 좀 참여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아서 좀 좋은 것 같아요.
한국 음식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송송송 푸드페어가 문을 열었습니다. 제5차 유네스코 학습도시 국제컨퍼런스와 연계한 박람회로 세계인들에게 한식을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
제5차 유네스코 평생학습도시 국제회의가 열리는 요 시기에 맞춰서 우리 대한민국 음식의 가능성과 자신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
식품 명인들의 다채로운 교육과 요리 시연, 지역 음식을 직접 맛보고 구매할 수 있는 판매관도 설치됐습니다. 연수구가 운영하고 있는 청년 외식 창업 지원센터에 입점한 청년들의 음식도 한켠에 자리했습니다. 이 밖에 오송도송과 오십시영 등 연수구의 음식문화 거점 브랜드를 음식을 통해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.
연수구에서 그간 추진해오고 있는 음식문화 거점 브랜드나 청년 외식 창업 지원센터 등 다양한 음식문화 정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또 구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체험관과 함께 운영되어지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
한국 그리고 연수구의 맛을 알리는 송송송 푸드페어는 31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진행하며 무료 관람할 수 있습니다. NIB뉴스 이하영입니다.